안녕하십니까. 조스입니다. 저의 첫 대작은 바로 총입니다. 권총입니다. 바로 간단한 권총은 일단 이렇게 맨 처음에는 반을 접습니다. 또 그 다음에 반을 접습니다. 그 다음에 또 반을 접습니다. 그래서 대문 접기입니다. <coughs> 대문 접기를 한 뒤에는 해줍니다. 대문 접기를 한 뒤에는 해주고 이쪽에 이쪽을 자릅니다.
그리고 저기 선에 맞춰서 잘라야 됩니다. 선에 맞춰서 안 자르면 총이 이상한 총이 됩니다.
아, 잠깐만요. 저 사람은 그냥 제 친구일 뿐입니다. <coughs> 가만히 있으세요.
네, 네 작가님.
자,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줍니다.
종이가 하다 보면 찢어질 때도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조용히 하시죠.
그렇지만 <coughs>
친구님. 조용히 하시죠, 친구님.
네, 죄송합니다, 아버지.
왜 뽀지를 넣어, 뒤에? 죄송합니다, 뽀지.
뻐지 뻐지.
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다는 거를 합니다. 그 다음에 이 정도 다시 <coughs> 잘라 눌러서 이제 이렇게 테이프로 이렇게 붙입니다.
형아, 가끔 형아 얼굴이 나올 때가 있어. 죄송하지만.
친구님, <coughs> 저거 약속했지만 이 영상에서만 형이라고 해주세요. 제발. 그리고 가만히 있으세요.
네, 작가님.
이렇게 이제 이렇게 붙인 다음 이걸 가위로 진행합시다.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나옵니다. 한 개를 더 잘라야 됩니다.
한 개는 저거보다 더 작게 만들어야 됩니다. 맞죠, 형님?
맞습니다. 근데 형님이라 부르는 거 좀 어색하네.
<clears throat>
저보고 조스님이라 부르세요, 그냥.
조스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존댓말은 그냥 보통으로 쓰세요.
보통 보트 비
장난치지 마세요. 좀 조용히 하세요.
<clears throat> 보트 타다가 넘어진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일종이 많습니다. 그리고 가끔씩 <clears throat> 지우개가 사라졌는데 지우개를 누가 네, 작가님.
좀 조용히 하세요. 조용히 하라 하면 조용히.
가끔씩 제 발이 나올 수도 있어요.
그만하세요. 더러워요.
더러우니까 더러워. 가끔씩 제 발이 나왔어요.
네, 구독자님들이 보면요. 네, 어떻게 하시겠어요? 야, 나 구독 끊을 거야. 하지요. 네? 네네. 왜 그러세요? 네. 저 망하게 하려고 그러세요.
여기입니다. 여기. 여기 보세요. 터치가 되네요. 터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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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터치. 이거 터치 게임인데, 터치, 터치.
자, 이제 테이프를 한 장 더 떼줍니다.
타타타타타타타. <coughs> 저렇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는 여기를 봅니다.
이렇게 만듭니다.
자, 여기를 봅니다. 여기.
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만들어서
가끔씩 제 손가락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.
그만 좀 하세요. 네, 당신 때문에 방해되잖아요. 친구님 가만히 있으세요.
네, 작가님.
네, 작가님이라고 그랑 부르세요. 조스님이라고 부르세요. 이렇게 해준 다음 이거를 일단 올려서 이렇게 이거를 또 이렇게 해서 이렇게.